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선 손해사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지의무 상담 사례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드릴 건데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 유병자 보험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병자 보험 저희 청약서 질문사항을 보면요. 325, 355, 그리고 오늘 31010 이렇게 정말 많은 이제 청약서 질문사항이 존재하는데 오늘은 31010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31010은 이 기간을 말하는데요. 최근 3개월 이내, 5년 이내, 그리고 10년 이내 기간을 비교적 폭넓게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간을 폭넓게 가져가는 대신에 보험료는 굉장히 좀 저렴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을 중점으로 어떤 사례가 있는지, 고객님들께서 실제 청약서 질문사항에 답할 때 어떤 부분이 헷갈리시는지 여기에 대한 손해사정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담 내용이고요. 고객님께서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고지의무 위반으로 불이익을 당할 수 있나요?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유병자보험 31010에 가입을 완료하셨습니다. 그런데 항문 농양으로 2년 전에 수술 받으신 거는 고지를 하셨어요. 근데 고객님께서 깜빡하시고 4년 전에 수술 받으신 거는 고지를 못 하셨습니다. 즉, 2년 전 수술은 고지를 했는데 4년 전 수술을 고지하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질병명은 동일합니다. 저희 청약서 질문사항에서 문제가 되는 거는 이 부분일 거예요. 4번. 최근 10년 이내 질병 또는 상해로 입원 또는 수술한 경우가 있는지인데요. 이 수술 여부에 대해 해당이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에 대한 제 의견은 어떨까요? 제 의견은 고지의무 위반에 해당합니다. 입니다. 즉, 2년 전에 수술 받으신 거는 알렸지만 4년 전에 알리지 않은 거는 고지 의무 위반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동일 병명에 대해 보험회사에 알린 사실이 있기 때문에 해당 의료기관에 대한 과거력 조사를 시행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현장 심사를 진행하여 위의 사실이 확인돼도 이미 회사가 알고 있는 내용이므로 보장 제한의 조치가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즉, 일반적으로 저희 보험회사가 현장 심사를 진행할 때 고객이 알린 부분은 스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고객님께서 그 항문 농양으로 치료받은 병원은 방문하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만약에 그 현장심사부서에서 이렇게 조사를 통해서 4년 전에 고지하지 않은 부분을 확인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은 어차피 2년 전에 치료받은 거는 고지하셨으니까 크게 중요하지 않겠다라고 해가지고 문제를 삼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유병자보험 같은 경우는 고지의무 위반이 있으면 조건부 인수가 없을 만큼 굉장히 좀 까다로운 보험이거든요. 이런 측면에서 보험회사가 2년 전에 고지한 거는 확인이 되지만 4년 전에 대해서 너희가 고지하지 않은 거는 명백한 고지의무 위반이야 라고 해버리면 사실은 할 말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알렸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알리지 못한 것, 고의 또는 중과실이 있다고 봐가지고 이 부분 보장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 계약은 당연히 해지가 될 거고요. 보험금은 인과성 여부에 따라서 지급 또는 거절될 확률이 높습니다. 다시 정리드리면은 고지의무 위반에 해당하지만 보상 실무적으로는 위반이라고 하더라도 해지라든지 보장 제한으로 가지 않을 확률이 높고요. 다만 보험회사가 깐깐하게 심사를 한다고 하면은 보험계약 해지라는 좀 불이익을 당할 수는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 한번 볼 건데요. 고객님께서 이렇게 문의를 주셨습니다. 약 4년 전에 위궤양으로 진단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번에 보험 가입을 할 건데 위궤양 질병 확정 진단으로 고지해야 될까요? 라고 말씀을 주신 겁니다. 사례를 다시 살펴보면은 가입 전 단계예요. 유병자보험 31010 보험 가입 전에 이제 질문을 주신 건데요. 가입 전 4년 전에 위궤양으로 진단 및 치료받으신 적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치료를 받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질병 확정 진단으로 고지해야 될까요? 라고 문의를 주신 겁니다. 이 질문사항에서는 여기에 해당되겠죠? 최근 3개월 이내 질병 확정 진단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라는 건데요. 즉 이분이 생각하시는 취지는 그거예요. 나는 최근 3개월 이내에 질병 확정 진단을 받은 게 아니고 약 4년 전부터 지금까지 지속된 거야. 즉 3개월 이내에 새롭게 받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고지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거든요. 여기에 대한 제 의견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고지의무 대상입니다. 저희 청약서 질문사항을 보험회사가 물어본 이유는 그 일정 기간 이내에 위험에 대해 노출이 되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즉 이번 사례 같은 경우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위험이 감소하지 않고 오히려 지속됐다라는 것은 더욱 중요한 고지의무 대상이 됩니다.
이 사람이 과거에 4년 전에 질병 확정 진단을 받았어도 3개월 이내에 질병 확정 진단 사실이 없다, 즉 완치가 됐다라고 하면은 고지의무 대상이 아니겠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 질병이 낫지 않고 계속된 거예요. 즉 3개월 이내에 발병한 게 아니더라도 이 질병은 4년 전부터 현재까지 지속이 될 만큼 굉장히 위험에 계속 노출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발병 시기와 무관하게 진단이 그 기간 내에 찍혀 있다라고 하면은 고지해야 될 만큼 중요한 사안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부분을 고지하지 않고 보험 가입을 했다가 과거력 조사로 이 사실이 확인이 되면은 당연히 보험 계약은 해지가 될 겁니다. 이 부분 반드시 이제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실무적으로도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이 부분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병자 보험에 대해서 그리고 3텐텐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보험 가입 이전 또는 가입 직후에 내가 고지 의무를 제대로 이행한 게 맞을까? 이렇게 이행해도 괜찮을까? 라고 생각이 드시는 게 있다면은 제게 편히 말씀 주시면은 제가 고객님의 특정할 수 있는 개인정보는 약간의 변경을 해가지고 솔루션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